보물을 찾기 위한 헌터들의 험난한 여정이 시작됐다.
뭐 이삼십만 원 하던 게 지금 뭐 오십만 원씩 이렇게 하니까.
어마어마한 몸값을 자랑하는 가을산의 보물찾기 지금 시작합니다.
가을의 보석이 뭘까요?
자연의 생명력이 살아 숨쉬는 이곳에 꽁꽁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온 세 사람.
자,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찾아보자고.
이십오 년 경력 신중호 헌터.
자, 가봅시다.
조력자 김승호 헌터.
보물아, 기다려라.
그리고 안광복 헌터. 전설을 찾아 나설 헌터 삼 인방. 가을산의 정기를 한껏 머금은 오늘의 보물을 찾기 위해 최강의 호흡을 자랑하는 헌터 삼총사가 이곳을 찾았는데요.
오늘의 보물은 뭘까요?
비장한 각오와 함께 보물의 흔적을 찾아 험한 산을 거침없이 오르기 시작하는 세 사람.
어휴,
어, 조심하세요.
낙석 조심해야 돼요.
언제 어디서 어떤 위험이 닥쳐올지 모르는 곳이 바로 산이라고 했던가요? 헌터 피디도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찔한 상황이 계속되는 가운데
어, 조심해야 돼요.
어. 선생님, 같이 가요, 같이.
아유, 이래갖고 보물 찾으러 가겠냐고.
아, 이제 한참 가야 돼요?
좀 더 가야 돼. 지금 올라온 건 십분의 일도 못 왔어, 십분의 일도.
에?
십분의 일도 못 왔다니까.
한참 왔잖아요.
에이, 이건 올라온 것도 아니야.
사실이 아니길 바랬던 것도 잠시.
아유, 길이 험해요.
귀한 보물일수록 쉽게 그 정체를 드러내지 않는 법이죠. 꽁꽁 숨어있는 보물의 흔적을 찾기 위해 세 시간째 산행은 이어집니다.
음.
아.
한계에 다다른 헌터 피디.
아, 선생님, 나 진짜 못 가요, 이제.
어, 보물은 이렇게 어려운 데 있더라고요.
아.
아이, 참, 엄살은. 아이고.
좀 업고 올라가죠.
엄살이는 엄살 심하네, 심해. 아이고.
아.
자, 이거 잡아, 이거.
에?
이거 잡고 올라가게.
어, 이거 주신가요?
아유, 붙잡아, 붙잡고 얼른 가게. 자, 갑시다.
아.
아유, 지금 짐이 되고
으이씨.
와.
아, 좀 챙겨주세요.
있어요.
아유.
산행이 익숙하지 않은 헌터 피디를 위해 헌터가 기꺼이 손을 내줍니다.
아, 진짜 이렇게 고생하는데 저 힌트 한 번만 주세요, 진짜 오늘.
아, 먹는 건데 버섯이에요, 버섯.
버섯.
보물이 버섯?
다이아몬드 보물을 찾는 거예요. 산속의 다이아몬드 보물. 그래, 작년까지만 해도 이 시기에 일 킬로그램에 뭐 이삼십만 원 하던 게 지금 뭐 오십만 원씩 이렇게 하니까 뭐 가히 뭐 금이 아니고 다이아몬드 보물이라고 해야겠죠, 그죠?
예?
오십만 원이요?
산속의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귀한 버섯, 그 정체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어?
귀한 버섯, 뭐
버섯, 버섯.
버섯?
영지버섯 이런 거 아닌가?
버섯 있어요. 선생님!
음, 엄청
네.
야, 이, 이거,
버섯, 버섯, 버섯 발견!
커요.
아이고, 이거?
이거 보물이네.
예.
이거 먹고 싶어서? 왜, 저, 향내 맡고 싶어서?
오, 괜찮은데요?
예?
병풍지에서 향내 맡고 싶어서?
엥, 대체 무슨 말씀이신지?
왜요? <laughs>
어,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밀버섯하고 흡사하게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혼동을 많이 하는데 이건 독버섯이에요.
음.
아이고.
근데 밀버섯은 이렇게 표면에 보면은 밀가루를 살짝 뿌려놓은 듯한 그런 게 느낌이 들고 가해 쪽으로 이렇게 살짝 기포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일반 초보자들은 그걸 잘 모르고 이걸 밀버섯이라고 혼동해가지고 이걸 따다가 잘못 먹고 병원에 가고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요?
그래서 항상 버섯은 확실하게 하는 거 아니면은 무시를 해야 됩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강한 독성을 갖고 있다니 꼭 기억해 주세요.
어.
근데 오늘 찾는 게 도대체 뭐길래 그래요?
송이버섯이에요.
송이버섯이요?
아.
예로부터 왕들에게
송이요.
귀하죠?
사랑받은 귀한 송이버섯이 그 주인공. 재배도 쉽지가 않아 일 년에 딱 한 달 동안만 자연산 송이버섯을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는 이상기온 때문에 그 모습을 더욱더 보기 힘들어졌답니다.
더 비싸졌네요.
자취를 감춘 송이버섯, 과연 오늘 헌터들은 실종된 송이버섯의 귀한 자태를 만날 수 있을까요?
저 넓은 산에서 어떻게 찾죠?
어, 발견!
어.
어?
아, 이쁘다.
예? 어디요?
여기 있잖아.
발견이요? 어디요? 벌써요?
그래.
아,
아, 이쁘다.
안 보여요.
어디요?
예쁜 외모를 자랑하는 이 녀석.
아,
아.
이거요, 이거.
능이도 귀한 거 아니에요?
일능이잖아요, 일능.
능이버섯이에요.
음.
아, 이쁘다. 버섯이 한 개 새색시 같죠?
<laughs>
어, 선생님, 이게 이뻐요?
아니, 그러면 얼마나 아름다워요.
음.
아, 이쁘다. 옛 어른들은 저 버섯 중에서 일능이 이표고 삼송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그렇죠.
능이를 제일 일 순위로 쳐줬어요.
오.
아니 근데 잠깐만요. 오늘 우리가 찾는 보물은 능이가 아니라 송이버섯 아닌가요?
큰 거 땄으니까.
자, 일단 진한 향과 맛을 가진 능이버섯 채취에 나선 헌터. 사실 헌터가 송이만큼 능이버섯을 놓칠 수 없는 이유는 따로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예전 같으면 이 시기에 키로당 뭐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지금 형성이 돼야 되는데 지금 오늘 시세가 소비자가가 한 십팔만 원 정도 키로에 지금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능이버섯도
와.
그러니까 예전에
귀하네요.
와.
비해서 어, 배 이상 지금 값이 오른, 올라 있는 상태죠.
어, 능이도 비싸군요.
송이버섯과 함께 능이버섯 역시 올해 그 자취를 꽁꽁 숨겼다고요? 좋은 기운을 받고 다시 이동해보는데
같잖아요?
예, 자리 좋은데요?
네, 잘 좋아 보이죠?
예, 예.
왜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아, 기본 소나무 수령이 한 삼사십 년 정도 되어 보이고 밑에 잔솔이 깔려 있고 뭐 배수가 되고 이런 상황으로 봐서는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아,
바로 이곳에 송이가 있을 확률이 높다고요? 그런데 송이를 찾다 말고 갑자기 땅을 두드리는 헌터.
소리가 나나요?
그래 보면은 이렇게 송이가 이렇게 뽀글쏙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눈에는 안 보여도. 그러면 이렇게 살살 두드려 보면은 이제 소리가 틀려요. 그러면 이제 고개를 이렇게 싹 걷어보면은 그 안에 송이가 들어있거든요.
야,
그래서
헌터입니다, 헌터.
와.
숨어있는 보물이에요.
어?
오, 왜, 왜, 어디 갔어요?
이번엔 정말로 송이를 만날 수 있을까요? 설레는 마음으로 뛰어가 보는데요.
조심.
아우, 여기 있네, 형님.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오, 찾았어요?
아, 여기 있잖아요.
어디요?
어디요?
근데 어찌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당최 보이질 않습니다.
응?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
어, 선생님, 저는 못 찾겠어요. 안 보이는데요?
자, 솔잎을 걷어내 볼게요.
오, 있네요. 진짜 있어요.
이제 송이가 보이죠?
아, 저걸 어떻게 보신 거예요?
솔잎을 걷어내니 드디어 모습을 보이는 오늘의 보물.
우와.
음,
와. 두 개네요.
이거 한 개, 지금 이제 올라오는 거 한 개, 두 개예요.
아니, 거의 땅에 붙어 있네요.
이것이 바로 자연산 송입니다.
네.
우리 저 귀한 다이아몬드 송이 봤으니까 우리 저 절 한번 하고 그 산행을 하시자고요.
네.
예.
아, 이 산상급인데요.
올가을 유난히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귀한 보물인 만큼 채취 전 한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헌터들. 여간에서는 보기 힘든 영물이니만큼 채취에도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죠.
오.
그래서 송이를 채취할 적에는 쇠붙이를 대지 말고 그 나무로 해서 이렇게 밑에서 찔러서 이렇게 들어 올려야 됩니다. 쇠붙이를 대면은 그 어른들 말씀이 다음에 그쪽에서 송이가 안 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작은 상처 하나가 버섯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는 법.
자, 보물이 올라오죠?
와. 어, 올라와요. 와.
어린아이 다루듯이 조심스러운 손길로 채취를 이어갑니다.
오.
다이아송입니다.
어?
자연이 만든 예술품답게 고고한 자태 뽐내는 송이버섯.
그리고 이제 채취하고 나서는 송이 포자를 싹 이렇게 털어, 털어가지고 그 했던 자리를 꼭꼭 눌러주면은 또 다음에 또 나옵니다.
아. 음. 다시 날 수 있게.
<laughs> 아따 좋다. 다음에 좋은 거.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춘 장소답게 하나둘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 하지만
와, 또 있어요.
이건 저 지금 갓이 핀 상태, 그러니까 이제 다 자란 상태죠. 다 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이 갓에 그 향이 좀 떨어지고 식감이 좀, 덜, 좀 덜하기 때문에 요건 이제 음, 그 삼 등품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피디님, 여기 숨은 거, 요 앞에 이렇게 있는데 한번 찾아오시라고.
아, 제가요?
예.
아, 뭐, 저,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어허.
예, 믿어봅시다, 한번.
그 찾으면 주는 건가요?
예.
어,
자.
고기 말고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앞에요?
못 찾을 것 같아요.
예, 좀 위로.
위로요?
마지막 힌트, 여기 바위 옆에.
바위 옆에.
예?
바위 옆에. 앞에 있는 바위 옆에.
송이버섯 찾기에 도전한 헌터 피디.
어, 저 화면 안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 보고 싶네요.
자, 어디 있나? 여러분도 함께 찾아보시죠.
어, 저기 혹시 가운데 아니에요?
하하, 우리 헌터 피디 과연 찾을 수 있을라나 어쩔라나.
툭 튀어나온 게 있구만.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아, 정말 찾은 거야, 헌터 피디?
아이고,
와!
어!
살살살살.
와!
오!
어떻게 찾았어요?
<laughs>
<laughs> 저 어떻게 찾았어요?
아, 이제 잘 찾으시네.
찾았다!
아유, 축하합니다. 그럼 피디님이 한번 캐보시죠?
예? 저 주신 거예요?
네, 내가, 내가 찍어드릴게, 이제.
어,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직접 버섯을 찾았으니 채취도
아이, 불안한데.
어, 천천히 해요.
해보는데 하하, 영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저, 저.
이게 안, 이게 안 들어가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쉽지가 않지.
바위인가 봐요, 아래가.
기술 필요하지. 에에에, 안 돼, 안 돼. 다 타버려, 그래, 그러면.
어,
응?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렇게 다, 다, 다 이렇게 쑤셔놓으면 다, 다, 다 거기서 안 돼.
어.
이게 찔러놔가지고.
결국 헌터가 나섭니다.
오. 선생님, 이게 잘 캐시네요. 저는 이게 안 들어가던데?
아이고, 그럼 뭐, 평생 한 사람하고 뭐, 하루 하는 사람하고 같, 같으면 어떻게 되게. 응?
아직 일 등급 송이는 구경도 못했던 그때
어, 대박! 대박!
어.
와, 대박! 멋지다.
대박이에요?
멋지다.
어, 어, 헌터분들이 이 정도면
왜요?
멋지다.
와.
있어요?
신봤다! 아니 송이 봤다!
엄청 많은 거죠?
하하, 하나 더 보기 힘들다는 가을산의 보석 송이를 한자리에서 무려 아홉 개나 발견을 했는데요.
어.
송이 대가족이에요.
매번 오를 때마다 지치고 힘든 게 산이지만 보물을 마주하는 그 짜릿한 맛에 다시 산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헌터.
그래도 형님 제가 발견했으니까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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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이고.
아, 멋쟁이에요, 멋쟁이.
귀한 영물과 포즈도 취해봅니다.
<laughs>
자, 스마일. 멋져요.
아, 저렇게 모이, 모여있기도 하나 봐요.
아, 웃는 게 어색해서. <laughs> 응? 환경이 안 좋은데 이런 거 한번 보기가 힘든데 이런 거 보면 딱 기록을 남겨놔야지 이제. 응?
이게 얼마나 보기 힘든 거예요, 이게?
이게 일 년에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볼까 말까 할 정도로 귀한 거지.
음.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르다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걸까요? 무려 여덟 시간의 긴 산행 끝에 만난 고귀하고 아름다운 자태의 송이버섯인데요. 소량을 가득 머금고 있는 지금 이맘때 최고의 맛을 볼 수 있답니다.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어요.
요 정도 같으면은 일, 일 킬로그램 되려고 하면은 한 열두 개에서 열세 개 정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대략 한 오륙십만 원 정도 가니까 한 개당 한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간다는 얘기예요.
어. 와.
우와. <laughs>
이거 하나가요?
그렇죠.
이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올해는 금송이가 아니고 다이아, 다이아몬드 송이. 아따, 오늘 고생,
자, 이제 산행을 마무리하기 전 해야 할 일이 있다고요.
우리 고생했으니까 좀 맛이나 보고 가자고.
예.
올해 처음 맛보는 송이.
오, 이 귀한 송이를.
이렇게 찢으면 오십 명도 먹어. <laughs>
가을산의 정기를 가득 머금은 자연산 송이버섯. 아우, 그 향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와.
향만큼 맛도 좋을지 궁금한데요. 어때요?
아삭아삭한 게.
아삭아삭해요.
어, 저 먹어도 돼요?
예, 맛을 봐야지. 같이 왔으면 고생했는데.
어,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한 헌터 피디에게도 주어진 꿀맛 같은 기회.
맛이 어떤 것 같아요?
어때요?
저 소량이 확 나네요.
예.
진짜 맛있어요.
쫄깃쫄깃하죠?
예.
예.
상큼한데요?
예.
와.
뛰어난 향과 맛을 자랑하는 가을 대표 버섯답게 그 이름값도 톡톡히 하는데요. 버섯 가운데 항암 효과가 제일 높고 고단백 저칼로리에 비타민 D가 풍부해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신선도와 크기, 생김에 따라 이렇게 등급이 나뉘는데요. 가시 거의 펴지질 않고 팔 센티미터 이상의 살이 두터운 것이 일 등품이랍니다. 이제 헌터표 밥상을 맛볼 차례.
여기가 내 집이에요.
결대로 쭉쭉 찢어서 그대로 씹어 먹어도 맛있지만 송이버섯을 더욱 맛있게 즐기는 또 다른 방법, 바로 이 한우 등심과 함께 먹으면 된답니다.
와. <laughs>
와.
등심도 좋아 보입니다. <laughs>
네. 아니, 유독 맛있어 보이네요.
고기가 구워지면서 빠져나온 기름과 육즙이 버섯에 배어들면서 송이의
아.
와.
감칠맛이 극대화되기 때문이라는데요. 송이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뭐? 구워 먹어야 그 향과 씹는 맛이 그대로 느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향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송이와 다르게 능이버섯은 닭과 함께 백숙으로 끓여 먹어야 한다는데요. 생으로 먹는 송이와 달리 능이는 꼭 열을 가해 먹어야 하는 이유?
능이는 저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생걸로 썰어 먹게 되면은 이 입에 혀가 마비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능이는 항상 열을 가한 다음에 먹어야 돼요.
토종닭과 산에서 채취한 능이버섯, 여기에 갖가지 몸에 좋은 재료들을 넣고 푹 끓인 맛과 영양이 가득한 최고의 보양식,
와.
와.
능이버섯 닭백숙이 완성됐습니다.
버섯 먼저 골라 먹어야 되겠네요.
자연이 내어준 귀한 가을의 보석, 이제 맛있게 즐길 차례죠.
아, 고생들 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역시 닭고기는 들고 뜯어야 제맛이죠. 잘 익은 닭고기 위에 능이버섯 한 점
같이.
아.
올려서 그대로 입속으로 직행!
아.
끝내줍니다.
길었던 산행으로 지친 기력이 금세 회복되는 느낌입니다.
이제 송이는 송이 그 고유의 향과 식감이 살아있고 거기에 이제 등심, 등심에 저 육즙하고 이렇게 어우러지면은 그 맛이 좀 이렇게 환상적이에요. 나에겐 송이는 행복이고 즐거움이고 희망이고 내 건강이 무릎이 허락하는 한 이 송이와 능이랑 같이 함께 할 것입니다.
네, 혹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좀 쑥스러우신 분들께 이
음. 네.
음, 네.
꽃놀이 명소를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왜요? 분위기 좋으니까요?
너는 팜파스보다 사랑스러워.
어?
내 순정을 너에게. 이렇게 고백하게요.
어.
네, 자연스럽죠? 네.
어우, 어, 좀 이렇게 느끼한 분들은 <laughs> 문어 짬뽕이나 해물 닭볶음탕을 추천해드립니다.
많이 싫어하시네요. <laughs> 네.
요즘 날씨 정말 좋으니까요. 예쁜 풍경도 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여섯 시 이십오 분 더 재밌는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알찬 정보 프로그램.
생방송 오늘 저녁.
내일도 함께해요.